일단 핑크빈 키워보자. 일에서 할까 이에서 할까? 비슷하네? 이, 이에서 해? 둘밖에 없어 미친. 아무것도 고를 수 없어. 핑크빈 아니면 예티야. 개웃겨. 핑크빈 먼저 키워보자. 핑크빈 let's go. 핑크빈 뭘로 줬지? 이걸로 간다. 이번엔 내가 이름 지었다. 핑크미요빈. 이걸로 let's go. 자, 스토리 하나씩 뚫어볼게. Let's go. 오늘도 평화로운 핑크빈 월드의 어느 날. 핑크빈 월드가 있었어? 처음 알았네.
오늘도 심심하네. 뭐하고 놀지? 이럴 때 한 하던 놀이나 해볼까?
아, 귀여워. 미쳤다. 너무 귀여워. 와, 미친 핑크빈 너무 잘한다. 아이고 우리 핑크빈 하는 거 많다. 오, 이게 이게 시간의 신전이지? 늘 가던 곳에서 부르는 거잖아. 이상한 모험가들이 막 날 때린단 말이지. 블랙빈도 있어? 그럼 다음은 옐로빈도 있는 거야? 너무 귀엽다. 아! 들어갔다. 헤네시스인가 보다.
예티다!
받아라 예티 펀치!
하나도 안 맞았지라!
귀여워! 예티도 너무 귀여워! 아, 너무 하찮아! 예티 너무 하찮아! 미쳤다! 예티 너무 귀엽다. 아, 지쳤어!
꾸냐! 잘 봐. 받아라! 핑크빈 어택! 에이! 야? 왜 내가 월매 왕창 나오네 저주를 받는 거야?
아, 나 예티도 하고 싶어. 빨리 하고 싶어. 예티 너무 귀엽다. 지, 지나가시죠. <laughs> 아, 핑크빛 너무 귀여워. 얘 예티도 맞는 말이라 생각한다. 아, 너무 귀엽다.
분홍분홍하게 해줘야지.
와, 다 핑크핑크해. 와! 더블 점프! 아, 너무 귀엽다. 뭐 해야 돼? 야, 돈 줘. 아무것도 없어. 뭐, 뭐 어쩌라는 거야? 엠버? 어, 엠버. 와! 미친, 이렇게 이뻤으면 나 성형 안 했지! 개빡치네. 무기를 열 개를 장착할 수 있다고? 와, 쩐다. 다시 한 번 더. 야! 뭐야? 뭐야? 아니, 이렇게 잘 된다고? 구백 퍼센트? 야! 씨! 와, 미쳤다. 본캐를 이렇게 좀 줘라. 어? 본캐를 이렇게 좀 잘 좀 하게 해줘라, 양심적으로. 아니, 미친, 나 아무 짓도 안 했는데 지 혼자 이십 일 된 거 실화야?
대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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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굴.
오케이, 드디어 백. 스트롱에다가 강화하면 될까? 자네들아? 이거 주흔도 되게 많거든? 오, 칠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한번 해볼까? 아이씨! 한 번만 더. 오이까이! 그렇지! 칠십 퍼센트. 무섭다. 아니, 와중에. 아니, 실패 실화야? 야, 칠십 퍼센트야, 칠십 퍼센트! 시장신구 뭐 받아야 돼? 아, 그냥 주는 대로 다 받으면 되는구나. 나만 하는 건데. 아이씨. 야, 아무리 나만 하도 강화는 시켜줘, 이 새끼들아. 아이씨, 와중에 실패 뜨고 앉아있네. 빡치게. 아니! 야, 실패 확률 삼십오 퍼센트다. 오십 퍼센트면 말도 안 해요. 아니, 무슨, 야, 무슨 실패, 실패 확률 십 퍼센트짜리를! 어이없네, 진짜. 아, 나 진짜 방금 너무 어이없었어. 와, 십오 퍼센트가 이렇게 떨어질 일이야? 아, 나 진짜 삼십 퍼센트. 아니, 무슨 삼십 퍼센트짜리를 떨구냐고. 개어이없어, 진짜. 아, 백삼십. 아, 서로 가자.